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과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게 쫓는 선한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은 특별히 금촌 중앙침례교회 권순래 목사님을 초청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 나오실 때 박수로 크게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아, 먼저 본교회 조은교회의 창립 육십 주년 기념을 먼저 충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창립 육십 주년을 맞는 조은교회는 제게 개인적으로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는 교회이기도 합니다. 제 인생이 바로 본교회를 통해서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고 목회를 위해서 인생을 던진 목사라고 한다면 누구나가 나름의 목회 철학도 있고 또한 기도하면서 추구하는 비전, 이상적인 교회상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선택되어 세우신 중직들의 협력 가운데에서 목회자들은 나름의 비전이나 철학을 세워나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저는 본교회를 통하여 목사가 되었고 본교회의 유일한 지교회로 금천중앙교회를 세운 바 되었지만 목회의 목자도 모르고 낯설고 어설픈 목회자의 길을 걸어왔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의 청년 시절, 당신은 탄현면사무소 말단 면석이었습니다. 탄현면사무소에서 근무하던 중 천구백칠십오 년 새로 보건직으로 발령받아온 지금의 제 아내를 만날 수 있었고, 그녀의 인도를 받아서 본교회를 출석해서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십오일 고 김재동 목사님의 집례로 저 늘놀이 내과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추천을 받아 칠십칠 학년도 침례신학대학에 입학해서 학부 삼 학년 당시 천구백칠십구 년 유월 이십삼일 본교회의 지교회로 고 김재동 목사님의 주선 아래 당시 김백현 전도사님의 사회로 침례신학대학의 학생과장이셨던 김갑수 목사님을 모시고 또 고 김재동 목사님의 지인이셨던 일본의 옥구보 목사님의 축하와 격려 가운데 금천중앙교회를 개척해서 목회를 시작해왔으니 목회의 트레이닝 한번 제대로 받아보지 못하고 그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이 좋아서 웃는 이들과 함께 웃고 우는 이들과 함께 우는 교회라고 하는 슬로건으로 사십이 년간의 어설픈 목회를 해왔답니다. 그러니 본교회 김재동 목사님이나 김백현 담임 목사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특별하지 않을 수가 있었, 있었겠습니까? 어, 물론 동안 참 많은 귀한 분들을 붙여주셔서 어설픈 목회를 해오는데 큰 도움을 받아왔습니다. 개척 당시 제 아내는 바로 파주군청에 근무하면서 당시 부임해 오셨던 파주군수 권기태 군수님의 사모님의 도움이라든가 지방에서 만난 단존수 선교사 우리 한국명 최진 목사님이라든가 신촌대원교회의 이영수 장로님, 이영수 변호사 등 잊을 수 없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 중에 실제 저의 목회에 가장 큰 도움은 직간접으로 김백현 목사님의 도움을 일일이 다 열거할 수는 없을 정도일 것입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는 물론이거니와 목회의 커리큘럼까지. 그러니 오늘 본교회의 육십 주년 창립 기념을 맞이하는 이 조은교회는 제게 남다른 감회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모쪼록 이 뜻깊은 육십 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통해서 제가 감히 이 교회를 향하여 소망하기는 오늘 본문의 말씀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 이하 이십칠 절의 말씀 그 머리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축복이라고. 이 제사장의 축복이 이 교회 가운데 충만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시대 제사장들인 아론의 자손들이 대대로 성전뜰 돌계단 위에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각 처소로 돌아갈 때에 두 손을 들어 축복하던 이 제사장의 축복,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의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 사십 일 동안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신 뒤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우리 예수님 두 손을 들어 지켜보던 모든 제자들을 향하여 축복하셨던 것처럼 본교회 김백현 목사님과 김영화 목사님 매주 예배를 마무리하시면서 온 성도들을 각 처소로 내보내시면서 바로 이 단위에서 두 손을 들어 축복하시는 이 제사장의 축복들을 충만히 받아 이 교회가 누릴 수 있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제사장의 축복을 살펴보노라면 첫째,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했습니다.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오늘 이 시대에 역시 마치 구약의 광야 시대와 다를 바 없이 숱한 위험과 그리고 위기가 도사리고 있지 않습니까? 보호받지 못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지킴을 받는 이 복을 누리시는 이 교회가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축복은, 두 번째 제사장의 축복을 살펴보면 이십오 절 내려가 보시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여기 은혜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하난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명사로 헨이라는 단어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헬라어로는 카리스라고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가장 가치 있는 곳으로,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가장 선한 곳들로 자격이나 조건 따지지 아니하고, 아무런 조건도 아무런 자격도 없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가치 있는 것, 가장 아름다운 것, 가장 선한 것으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가리킨 말입니다. 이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제사장의 비는 이 복을 오늘 이 교회는 풍성히 누리시는 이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세 번째 제사장의 축복은 이십육 절 내려가 보시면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했습니다. 평강, 샬롬이라고 하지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생명력과 하나님의 강건함으로 충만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나의 육체와 나의 마음이, 나의 가정안과 내가 속한 모든 사회, 나를 둘러싼 모든 관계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활력과 기쁨의 에너지로 넘쳐나는 상태를 가리켜서 평강, 샬롬이라고 칭하여 말합니다. 이런 제사장의 비는 이 축복, 이 평강의 은혜가 오늘 이 교회에 예속되어 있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 충만히 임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축복을 받는 교회, 제사장이 비는 이 축복을 받는 이 제단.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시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듯이, 오늘 사랑하시는 여러분, 이 모든 정말 제사장, 제사장이 비는 이 축복을 우리가 모두 함께 힘입어 또한 우리 역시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 되셔서 내 가족들을 축복하며 내 이웃들을 축복하며 어두운 데서 우리를 불러내어 빛 가운데 들어가게 하신 이 주님의 이 아름다운 사랑을 전하면서 우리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축복하며 그리고 축복을 남기고 떠날 수 있는 나그네 된 거룩한 성도들의 삶이 우리 모두 실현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 나이 칠십 중반에 들어서니까 남은 삶 어떻게 사는 것이 아름다울까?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선한 것일까? 생각해보니 내 남은 삶의 여정 축복하며 그리고 축복을 남기고 떠나는 삶보다 더 아름답고 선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모쪼록 이 교회에 속되어 있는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 축복하며 또 축복을 남기고 떠나는 우리 모두의 삶의 여정들로 수놓아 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오늘 이 본교회 창립 육십 주년 뜻깊은 기념예배에서 귀한 분들을 일꾼으로 세우시는 임직식을 거행하시는데, 오늘 임직자 여러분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모든 직분은 반드시 세 가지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 하나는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임직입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혹시라도 자기 감정, 자기 기분, 자기 환경을 다스리지 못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직분자라면 그는 그 직분이 아니 받음만 못한 직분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죽도록 충성이라 하셨으니 혹 나는 억울할 수 있습니다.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급기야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만은 가리우지 않을 수 있는 올곧은 직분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물컵 하나 없네요.
또 하나, 하나님 앞에서의 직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직분일 뿐만 아니라 내게 직분을 주어 일꾼으로 세우는 교회 공동체, 주님의 몸 찢어 세우신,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의 유익을 위한 직분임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렇다면 혹시라도 어느 직분자로 인하여 교회가 비난을 받게 된다거나 때로는 몰지각한 직분자처럼 교회를 흔들고 허는 직분자라면 그는 그 직분을 아니 받음만 못한 것이에요. 반드시 교회의 유익이 되어지는 임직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직분자 임직의 목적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앞에 임직하신 직분자의 가장 중요한 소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의 직분은 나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모든 직분은 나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택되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원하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데 앞장설 수 있는 직분자로 세우는 임직자는 반드시 나와 그리고 내 자녀 삼, 사 대 이르기까지 하나님 앞에서나 모든 사람 앞에서 은총과 존귀 여김을 받는 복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귀한 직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뿐만 아니라 내 자녀 손들이 복을 받지 못한다면 그 직분은 아니 받음만 못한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님은 오늘 또 하나의 본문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양육을 받으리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중직자로 임직했다고 장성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제가 경험해보니 목사가 되어 목사로 성숙해 갑니다. 장로님이 되어 장로님으로, 권사님이 되시어 권사님으로, 안수집사가 되어 안수집사로서 성숙해 감으로 좋은 일꾼들로 양육되어 가셔야만이 하는 거예요. 오늘 좋은 교회를 통하여 임직하시는 여러분, 모쪼록 하나님 앞에 기쁨이며 영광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들 되시기를 기대하면서 이 좋은 교회의 유익한 홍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교회의 좋은 일꾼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손들까지 하나님 앞에서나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은총과 존귀 여김을 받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들로 양육되어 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교회 공동체를 주시어 섬기게 하셨음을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창시, 창립 육십 주년 하나의 밀알 되신 고 김재동 목사님의 얼을 기리면서 본교회의 육십 년사를 돌아보는 이 뜻깊은 자리를 갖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 땅 이 시대 가운데 주님의 몸 되신 본교회를 눈물로 심으셨던 님의 숭고한 신앙과 정신을 계승해서 후대가 정성껏 물을 주고 또 후대가 힘써 잘 가꾸어서 든든히 세워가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로서 오고 오는 세대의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기쁨이며 영광 되신 제단 삼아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심령들마다 들어오고 나가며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제사장이 비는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원하며 오늘 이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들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우시는 한 분 한 분들을 통하여 세세토록 영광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